안녕하세요, 박지연입니다. 아니, 삼월 되면 애플페이가 한국에 도입된다, 이런 말 정말 많이 들었잖아요. 아니, 근데 도대체 언제 되냐고요. 제가 오늘 애플페이에 관한 모든 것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주변에 진짜 많고요. 그리고 항상 놀려요. 너네 이렇게 삼성페이도 안 되는 애플 뭐하러 들고 다니냐. 너무 부러워요. 이게 자판기 결제도 되더라고요. 저는 몰랐는데 친구가 아니 음료수 하나 먹을래? 하면서 멋있게 딱 삼성페이로 결제를 해주는 거예요. 제가 이게 너무 부러워가지고 아, 나 삼성으로 갈아타야 되나? 이 생각도 했었거든요. 저도 모르겠는데 <laughs> 공식 발표가 나진 않았어요. 이게 공식적인 발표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. 아, 진짜 삼월 안에는 진짜 됐으면 좋겠는데, 아니 근데 애플은 왜 이렇게 공지를 안 내는 거예요? 신비주의인가 봐요. 그래서 더 매력적인가? 삼성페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판기만 갖다 대도 되잖아요. 아, 그래서 애플페이도 그냥 똑같이 갖다 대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는데 아쉽게 그건 아닙니다. 일단 삼성페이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방식으로 모두 결제가 가능해요. 어, 우선 엠에스티라는 결제 방식으로도 가능하고요. 엔에프씨도 가능합니다. 하지만 애플페이는 조금 다른데요. 한 가지로만 결제가 가능합니다. 엔에프씨 단말기로만 결제가 가능한데요. 근데 보니까 엔에프씨 보급률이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. 이 단말기가 또 좀 비싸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아니 이게 삼성페이처럼 어딜 가나 다 결제가 되려면 일 년 정도가 걸린다라는 말이 있어요. 아, 저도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일 년보다 조금 빨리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애플 화이팅! 저도 현대카드가 없거든요. 원래는 현대카드가 독점 계약을 하려고 했는데 그건 아니에요. 그건 포기했고요. 대신 우선적으로 서비스가 되는 건 맞나 봐요. 그러니까 도입이 되자마자 나는 써야겠다 하면 현대카드가 꼭 필요한 거죠. 한 육 개월 정도가 지난 후에는 모든 카드가 다 가능하다고 하는데요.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국제 결제가 가능한 카드여야 한다는 건데요. 일반적으로 국제 결제가 가능한 카드는 마스터카드, 또 비자카드가 있겠죠. 아, 저 진짜 손 꼽아서 이렇게 기다렸다고요. 어, 손이 없어졌어. 아니 솔직히 이런 거 이렇게 기다리게 하지 말고 저 기다리다가 거북목 됐잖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좀, 어, 삼월에 출시를 한다 이렇게 딱 먼저 말을 해주면 너무 좋지 않을까요? 애플 유저는 진짜 웁니다 이렇게.
애플만의 감성이 있잖아요. 저 그건 진짜 놓칠 수 없거든요. 애플 감성에 빠지면 진짜 주변만 봐도 절대 못 나오는 것 같아요. 아이패드 있죠? 맥북 있죠? 아이폰 있죠? 어, 진짜 너무 헷갈리네요. 아, 진짜 많아요. 한 번 사면 계속 사게 되는 것 같아요. 애플페이 되면요. 아, 저는 그냥 편의점 가서 어, 저 지갑 안 들고 왔는데요? 잠시만요. 하고 애플페이로 딱 결제해보고 싶어요. 진짜 한 번만이라도. 아, 근데 삼성페이 쓰시는 분들은 이런 말 안 하시죠? <laughs> 제가 애플 유저라 이래요. 아, 그냥 산책하러 나갈 때 누가 지갑 들고 나가요. 핸드폰만 들고 나가면 결제 다 되잖아요. 애플 유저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우리도 생수 사 먹어요. 우리도 음료수 사 먹자고요. 일단 현대카드랑 먼저 협업을 하면서 큰 체인점들이랑은 어, 테스트를 했대요. 어, 어디 어디더라? 어, 빽다방 일단 있고요. 케이에프씨, 또 파리바게뜨 이런 큰 체인점들하고는 어, 결제 테스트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제가 진짜 애플페이를 이렇게 손꼽아서 기다린 사람으로서 오늘 정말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준비했거든요. 제 손 없어진 거 보이시죠? 오늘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나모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쑥쑥 크고 있다는 거 아시죠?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